신차 금액은 7,730만원, 1인 신조였고요. 무사고고요. 보험이력 0원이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추가 옵션은 파퓰러 패키지, 20인치 휠, 파노라마 썬루프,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도 좋은 차량 준비했습니다. 차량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G80 3.5 터보 가솔린 AWD 4륜 등급 차량이고요. 등록은 2023년 6월, 주행은 23,000km 주행을 했습니다. 용도 이력 없으며 1인 신조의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은 7,730만원, 추가 옵션은 20인치 휠, 시그니쳐 디자인 셀렉션 2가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 파노라마 선루프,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정말 좋습니다. 저와 함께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이상적이죠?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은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파퓰러 패키지 안쪽에는요, 지능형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리어 램프의 모습입니다. 면발광이 잘 표현이 되고 있고요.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내 영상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방금 광택 작업이 마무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광이 살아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돌팀 스톤 칩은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100% 홈칩을 고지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끝까지만 시청해 주세요. 웅장한 라지에이터 크롬 몰딩이 보여지고 있고요. 레이더 센서팬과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컨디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는 전방 감지기 되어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리뷰를 하지만 굉장히 컨디션 좋다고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추가 옵션인 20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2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약 80에서 90% 정도 남아있고요. 신품이라고 해도 무방할 타이어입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제 모습이 비칠 정도로 광택 작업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중고차를 구입하신다면 만족감 있는 이런 차량을 구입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실내에는 흠을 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이쪽에 스크래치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이 차량은 AWD 4륜 등급의 차량입니다. 묵직한 드라이빙을 원하신다면 이 차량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흠집은 정말 없고요. 외판은 정말 깨끗합니다. 휠 스크래치가 약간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 흠집은 찾을 수가 없고요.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이쪽 끝 라인에는 휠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면이 조금 있습니다. 사륜 구동을 의미하는 스티커가 되어 있고요. 견인하실 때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실내 외판은 정말 깨끗합니다. 추가적인 휠 스크래치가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운 면인데 외판은 정말 만족하실 거라 100% 자부합니다. 이쪽 휠 컨디션입니다. 이쪽에 휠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 끝 라인에도 휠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위쪽에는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의 상태입니다. 지금 투톤으로 보여지시나요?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약간 갈색과 모카 브라운 색상이 굉장히 이상적입니다. 리얼 우드가 탑재가 되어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살렸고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차일드 락 버튼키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신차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탑재가 되어 굉장히 화사한 모습을 연출하고 있잖아요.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되어 있고요. 이 차량에는 또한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운전석에는 에르고 모션 시트 약 18방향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웰컴 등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위에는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흠집, 스크래치 전혀 일절 없고요. 내장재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리얼 우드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색상 조화가 굉장히 이상적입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제조사 품질 보증도 남아있는 엔진이니까 뭐 별다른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현재 투톤으로 이루어진 스티어링 휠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사용감도 일절 없고요. 컨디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자계기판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후측방 모니터가 탑재가 되어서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위쪽에는 paddle shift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어서 내 체형에 맞게 높낮이를 설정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버튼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stop and go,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트렁크 버튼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는 은은한 ambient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주행수는 22,606km 주행을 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내비게이션의 모습입니다. 지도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지도 시인성 굉장히 좋고요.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후진 영상입니다. 추가 옵션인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증강현실도 가능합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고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장점이 있고요. 메뉴는 이처럼 생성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폰 프로젝션 가능하고요. 음성 메모도 가능합니다. 발레 모드 설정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미디어에 관한 아이콘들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시인성이 좋고 직관적이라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차량 설정으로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이처럼 아이콘이 생성이 됩니다. 굉장히 많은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편의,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안전, 운전자 부주의 경고, 속도 제한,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등 차량 설정에 관한 설정은 이쪽에서 하시면 되시겠고요. 왼쪽에는 실내에 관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 드라이브 모드, active, HUD, cluster, 공조, 시트 라이트 등 안쪽에서 실내에 관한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없는 게 없을 정도로 굉장히 옵션을 알차게 넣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frameless 룸미러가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실내 등도 굉장히 이상적으로 잘 만들어 놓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잡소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현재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Walk-in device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곳곳에는 ambient 무드 등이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공조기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위쪽에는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고요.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가능하고요. 리어 쪽에도 이처럼 눌러서 설정을 가능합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는 구비가 되었지만 통풍 시트는 안 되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핸들 열선 1단계, 2단계로 나뉘어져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 가능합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무선 충전 단자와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고속 충전 USB 단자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땐 이처럼 내리셔서 깔끔한 화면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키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되어 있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주차를 하실 때 유용한 기능이시니까요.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컵홀더의 모습이고요. 사용을 안 하실 땐 이처럼 닫으시면 깔끔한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버튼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볼륨과 라디오 조작키, 그리고 지도를 줌 아웃 하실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올리시거나 내리셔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단축키의 버튼입니다. 조그 셔틀이라고 하죠. 위쪽에는 또 마우스 기능도 하실 수 있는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선택을 하실 때 이처럼 툭툭 건드려서 왼쪽 오른쪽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다이얼 형식으로도 이처럼 돌리셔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위쪽에서 마우스로 이렇게 위아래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컨트롤러 굉장히 유용하니까요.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과 평지 주차 때 차를 움직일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다이얼 형식의 미션인데요. 이쪽에 왼쪽을 돌리시면 후진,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드라이브, 한번 가운데로 하면 중립이 되고요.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파킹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드라이브 모드와 view 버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잠시 살펴볼까요? 드라이브 모드는 클러스터의 계기판이 바뀌어지면서 총 4가지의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커스텀, 컴포트, 스포츠, 에코 모드가 되어 있고요. 내 취향에 맞게끔 설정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흠집 없고요. 신차 느낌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깨끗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선 블라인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는 도어 락 버튼 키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감 일절 없고요. 2열 시트 상태입니다. 굉장히 화사한 톤이 먼저 반겨주고 있고요. 안쪽에 armrest 쪽 보시면 다기능 DIS 기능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시트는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흠집 난 곳 전혀 없습니다.
또한 이쪽에 보이시나요? 스티커도 띄지 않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2열에는 탑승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고속충전 USB 단자가 두 개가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2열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오토 에어컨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2열 거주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실내는요, 굉장히 쾌적한 공간이 보이고 있습니다. legroom은요, 주먹이 하나, 두 개, 두 개 반 정도 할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 있고요. 헤드룸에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 있습니다. 쾌적한 공간을 자랑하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위쪽에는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되어 있어서 밤하늘 풍경 경치하시기에도 가장 이상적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은 패밀리카로도 적합한 차량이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트렁크 공간은요, 굉장히 넓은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사용감도 전혀 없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에는 매뉴얼과 타이어 응급 키트 공구들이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사용감 없이 잘 사용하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상 실내, 실외 영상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쏙 드시지 않으신가요? 저는 리뷰를 하면서 마음에 너무 쏙 드는 차량이었는데요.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휠 스크래치가 조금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 외에는 깨끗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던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1인 신조, 보험 이력은 0원, 무사고 차량이고요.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신차 느낌의 컨디션의 차량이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어시스턴트 패키지 2, 파퓰러 패키지 등 풍성한 옵션을 자랑한 차량입니다. 파퓰러 패키지만으로도 충분하지만 개방감 좋은 썬루프와 실내에는 모카 브라운의 화사한 시트가 더한 모습이 굉장히 이상적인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7,730만원입니다.
약 1,500만원 감가된 6,250만원에 판매합니다.
이 좋은 차 빨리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